간 거야. 내일 자기 시간 되면 갈게 했는데 워낙 바쁘니까 그래서 또 부산까지 갔네.
아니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안 되니까.
응. 그 조카가 엄마가 데리고 있거든. 쌤 딸이야. 그 조카가 아빠가 아니 자기가 옛날에 줬대.
음, 근데 그때도 알뜰폰이야. 어떻게?
근데 알뜰폰 또 아니라고 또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아까 아닌 거야. 근데 안 됐잖아.
확인 한번 해보면 좋, 좋은데.
아니, 아, 해봤대. 했니까 그게 어디 다른 데로 안내 나오면서 다른 데로 넘어가는데 그래서 안 된대 확인이.
그게 어떻게 안 돼?
몰라. 해보니까 양이가 했대 지가.
일일사 누르면
일일사 해가지고 집 번호 대고 했는데 그게 다른 데로 연결을 또 시키더래. 그래서 안, 안 된다 이러더라고. 지도 해봤대 안 그래도. 아까 내가 말했거든. 직접 전화 한번 해봐라 내가 그랬어.
어떻게 안 되냐.
자동으로 넘어가는 거야.
어, 좋다.
에이아이가 되더라 에이아이가.
여기구나.
상담 저기를 해야 되나?
여기구나, 여기가.
어, 에이아이가. 그러면은 그 조카한테
윈터 안
근데 조카도 또 성격이 성격이 없어서 그 애를 양이가 다 해.
좀 닦아주세요.
음,
아이 진짜 운전하는 사람도 귀찮게 하네 진짜. 아이 원래 오일육을 엄청 좋아해.
아, 좋다.
어, 여기는 아주 완전 붙었네요.
오일육도 뭐 여기는 차 세우고 사진 찍을 데가 없거든. 이 오일육 도로가 정말 멋져. 위험하긴 해도 되게 멋져.
이 벚꽃이에요?
어,
응, 응? 아니야. 아니야.
다시 한번.
그냥 막 거야.
이야.
이거 완전 고개한 듯이 하는데 정 옛날에 그 전두환 시절에 이거 만들었다. 그래서 오일육 도로잖아.
음. 에휴, 진짜. 나라를 그냥. 나라가 이래서 망하는 진짜. 에휴,
지가 안 되면은 내일은 내일 토요일이 안 되잖아. 회사 가면 몰라. 토요일밖에 안 되지.
어, 우리도 회의하지. 나도 지금 누굴 해야 될지 고민이야.
선생님 진짜 선생님이야말로 매달 한 사람 한 사람 진짜 쉽지 않겠다.
지난달에 또 친구가 또 자기 가입해달라고 그래가지고.
응.